헬스나 달리기와 같은 운동을 하다가 다리에 쥐가 나거나 밤에 잠을 자다가 손발저림으로 깬 적이 있으신가요? 보통 이런 증상은 중년과 노년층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종아리 쥐와 손발저림은 그냥 일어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몸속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감자를 복용하시면 이런 증상이 싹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감자가 영양만점 식품인지와 감자를 어떻게 먹어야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근육경련과 손발저림에 감자가 왜 좋은지 감자의 효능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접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는 감자는 땅속의 사과라 불릴 정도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사과보다 여섯 배 이상 함유되어 있어 하루에 찐감자 두 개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씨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감자의 효능 첫 번째는 소화작용과 변비를 개선합니다. 감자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펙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비수용성 식이섬유가 적절히 구성되어 있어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주고 숙변을 제거해주며 변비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펙틴 성분은 장을 약산성으로 유지해주고 유해균 증식을 억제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변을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게 해줘서 변비를 예방해주고 변비 치료에도 효과적입니다. 감자의 효능 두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감자의 껍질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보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와 신체의 노화를 막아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감자의 효능 세 번째는 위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감자는 알레르기 질환의 방패라고 불릴 만큼 면역력 강화에 효과가 있는 식재료입니다. 감자는 위 통증과 속쓰림, 소화불량을 줄여주며 감자에 함유된 아르기닌 성분은 궤양의 출혈을 막고 위에 생긴 염증을 줄여주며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감자로 즙으로 내어 먹거나 스프, 감자국 등을 먹으면 신장과 소화기능 강화 효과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감자의 효능 네 번째는 고혈압과 붓기를 개선합니다. 감자에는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체내에 쌓인 염분을 배출하는 작용으로 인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자 껍질은 감자 알맹이보다 무려 세 배나 많은 칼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염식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속에 남아있는 나트륨을 제거하는 것이 고혈압을 잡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자의 칼륨이 현기증을 예방하고 이뇨작용으로 인해 몸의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감자 세네 개면 충분한 칼륨량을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자의 효능 다섯 번째는 피부를 개선합니다. 감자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과 무기질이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에도 탁월합니다.
또한 감자의 비타민씨는 멜라닌 색소 형성을 막아주고 주근깨나 검버섯이 발생하는 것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감자의 풍부한 비타민씨로 인해 탄력있고 매끄러운 피부로 가꿀 수 있습니다. 감자의 효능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를 도와줍니다. 감자에 함유된 비타민씨와 비타민 비원이 우리 몸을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주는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여 불안과 긴장, 초조함 등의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해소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감자의 비타민씨는 가열해도 감자의 전분이 보호막을 만들어 거의 파괴되지 않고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감자의 효능 마지막 일곱 번째는 풍부한 미네랄 성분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근육경련과 손발저림 증상은 이 미네랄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데요. 감자에는 이 미네랄 성분 중에서도 우리 몸에 필수적인 마그네슘을 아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뻣뻣하게 굳어지면서 종아리쥐나 손발저림 현상이 발생하는데, 감자 속의 마그네슘은 근육 힘을 길러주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은 우리나라 평균 식단으로는 일일 권장량을 모두 섭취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자를 하루에 한 개 정도는 꼭 챙겨 드시면 감자 속의 마그네슘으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울 뿐만 아니라 혈액 공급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감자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미국 식품 영양 매체에서는 감자의 건강조리법에 대해 소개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삶아서 껍질째로 먹는 것이라고 합니다. 감자에는 비타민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비타민을 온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껍질을 벗기고 감자를 삶으면 비타민씨가 이십 퍼센트가 파괴되지만 껍질째 그대로 삶으면 십오 퍼센트만 파괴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감자 껍질의 독성 때문에 껍질째 먹어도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소량의 감자 껍질은 문제가 없습니다. 감자 껍질이 문제라기보다는 감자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경우 감자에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겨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솔라닌은 열에 강해 고열로 조리해도 잘 사라지지 않는 강력한 독성 화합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감자의 효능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탄탄한 근육을 만들어주고 풍부한 비타민으로 강력한 면역체계는 물론이고 매끄러운 피부까지 만들어주는 감자. 껍질채 삶은 감자를 드셔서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